아니, 이 덤핑 시장은 근으로 무게로 재버리네, 여기는.
아,
I just wanna have fun, turn around now, turn around now. I just want, I wanna turn around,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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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I just want, I wanna.
1000개에 1000위안, 1000위안 정도 간다고 합니다, 이게. 네. 이게 아니라 한 타스가. 그래서 이런 걸 막 트럭이나 그런 데서 판매도 하고, 그냥 우리나라 막 그 노점상에서 파는 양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우 재고, 그러니까 이우 덤핑 시장은 그렇게 규모가 크지는 않은데, 이렇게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저 끝까지 양쪽으로 가로 세로 이우 덤핑 시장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약간 바둑판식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날씨가 궂은 날은 좀 보기가 어려울 것 같고, 이렇게 좀 날씨가 좋고 좀 봄, 여름, 가을에 딱 오셔갖고 겨울도 괜찮고 이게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한여름에는 되게 많이 더울 것 같습니다. 이건 머리 헤어핀인가요?
헤어핀이네요.
뭐 이거 얼마래?
30, 32, 32.
이건 얼마래요?
물어보려고 하는 거. 뭐지, 라오시, 아, 뭐지?
老板，
로반
这个叫什么？ 응. 아, 이공진. 이거 하나에 4? 4, 10块 4.
4위안?
어.
하나에?
这个10块.
800원.
어.
800원 정도 난다.
이 봉지 하나에 좀 이상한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죠?
아니, 이 덤핑 시장은 <laughs> 사이안이 맞아요.
아.
아,
근으로 무게로 재버리네, 여기는.
어디 보자.
아, 6위안, 6위안.
아, 6块. 아. 무게가 지금 0.6 정도 나오는데.
KG.
아, 그래서 무게로 해가지고 6이, 아, 6.
아, 하오.
그러면 1,200원?
1200원 이게 하나가.
아, 글쎄.
谢谢.
액세서리 상품 500g에 5위안.
5위안.
예.
500g에
500g에 5위안 보시면 되고, 예.
1,100원, 1,200원 한다고.
제품은 그냥 이렇게 랜덤식으로 돼 있고, 그냥 뭐 고를 수도 있긴 있는데 거의 랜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몇 개 해가지고 세트로 얼마에 팔아도 될 것 같아.
예, 예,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500g 사갖고 제품이 한 10개만 제대로 나와도, 예, 이건 뭐 본전 뽑고도 남는 그런 제품이라고 제가 볼 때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죠, 그죠.
너무 괜찮은데?
아, 그리고 이건 이우 왔을 때 바로 핸드캐리어도 가능한 제품이고.
네, 바로 넣어가지고.
네네네네. 이거 인치 큰 거, 이거 한 박스 갖고 하면
예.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애들이 가지고 놀 때 괜찮겠다.
그렇지. 이게 행사 상품으로 괜찮은 것 같아.
약간 45도 눌러야 돼. 그러지.
아, 이게 색깔이 다양한 게 아니네.
그러지.
색깔이 주황색이 주로 있네. 보니까.
좋아.
뭐 재고 상품이다 보니까
이거
얼마인지 상자 얼마인지.
这个얼마야? 1块钱一个，走，一人하나。
하나에 1원.
하나 1원. 이건 좀 세다.
아.
올랐다. 이것도 올랐어.
잠깐만.
이거 내가 올렸어, 가격.
우리가 너무 재밌게 놀았다.
이거 가격 누가 뭐 올렸어 지금.
<clears throat> 너무 재밌게 놀았다 내가 방금.
이거 살짝 비싸다.
약간 무게로.
네, 이처럼 보시다시피 정말 다양한 물건을 만날 수 있는 이우 덤핑 시장이었습니다. 혹시나 이런 이우시장 조사단이 궁금하시다면 로켓존 홈페이지에서 조사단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I just wanna have fun, turn around now, turn around now. I just want, I wanna turn, turn around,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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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I just want, I wanna.